자, 안녕하세요. 삐야! 아니지. 흑우소입니다. 일단은 지금 거의 이제 12시 자정돼서 보시면은 이 레전드 스카우트 패키지 판매 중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주가 제 비룡군단 달리는 주인데, 진짜 클럽, 제가 너무 패가 많아갖고, 오늘 좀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진짜 이거 너무 사고 싶질 않더라고요. 이게 게임이 너무 안 되는 거야. 덱을 돈 투자를 했는데도 너무 안 좋으니까. 또 컴프야 유튜버가 이렇게 투자를 해줘야지 이제 재미도 있고 그러는 거 보니까 컨텐츠도 이제 뽑고 그러는 거니까, 자, 기분 좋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받아놓고, 자, 일단은 제가 이번에 스카우트권은 어디로 갈 거냐? 제가 지난번에 이제 장종훈 노리려다가 모두의 민철 나와버리는 바람에 제가 또 이제 컴자 타임이 엄청 오게 됐는데, 이번에는 제가 광주로 갈 겁니다. 광주 어딨어? 기아. 스카우트권을 해서 기아를 가려는 이유는 뭐냐? 제가 이제 타자가 필요한데 또 이 레전드 이종범도 있고 장성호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중복이 나와보니까 너무 불안해서 내가 없는 곳을 가야겠어. 진짜 나는 마음 같아서는 심정수, 와, 심정수 너무 멋있지 않아? 심정수랑 마해영도 괜찮긴 한데, 마해영도 1루야. 1루라서, 이게 외야수만 됐어도, 마해영도 외야수 보지 않았나? 외야수만 됐어도 됐는데, 자, 스카우트권 바로 사용해서, 자, 일단은, 야, 이거는 진짜 매번 떨린다. 어떻게 매번 떨리냐? 할 때마다 떨리는데, 자, 일단 시간 단축 사용해보죠. 진짜. 지금 이 목소리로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목소리가, 이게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야, 진짜 여기서도 중복 나오면 나 진짜 컴투스의 정이 진짜 다 떨어질 것 같아. 자, 진짜 제발 중복만 피하자. 중복만 한번 피해보도록 하죠. 와, 이 영롱한 빛 보는 거 정말 좋은데, 이 뒷장이 너무, 뒷장이 너무 떨린단 말이야. 팀부터 살짝 볼까? 팀부터? 제발. 하나야. 나 진짜 이거 참. 뭔가 정민철 같은데?
아, 제발.